마마님, 기독교를 지금 뭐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네, 기독교인들은 제사를 안 지내잖아요.
네네. 그러죠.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지내신 분들도 있어요, 제사.
네.
근데 거의 보편적으로 안 지내시죠.
네.
네. 음.
돌아가신 분이 기독교였습니다.
네네.
그럼 그 자식이 그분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도 될까?
아, 그럼요. 상당히 좋은 일이죠. 이제 기독교는 제사를 안 지낸다. 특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희 엄마가 유언을 남기셨어요. 제사밥 지내지 말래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돌아가시고 나서요, 맨날 배고프대요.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조덕분 엄마, 어머니가 교회 다니시다가 덕분아 나 죽으면은 제사밥 차리지 마라 이랬는데 맨날 밤마다 배고프대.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꿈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제사를 지내세요.
마마님,
제사 지내시고, 이제 요즘은 후손들이 거의 제사를 지내기 싫어하고 산소 성묘를 가기 싫어하니까 어머니들이 그냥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으세요. 속마음은 아닌데. 그리고 또 기독교라도 제사밥을 차려주면은 모르겠어요. 하나님한테 가고 천당 가셔도 자기 제삿날은 있고, 제사의 의미는 자기 죽은 날을 알리는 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날 꼭 오시니까, 성주, 성주한테 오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제사밥 차리세요. 그리고 제사밥 차리실 때 제발 여러분들 아빠 제사라고 아빠만 차리지 마세요. 그냥 할아버지도 한번 차려드리세요. 밥, 공깃밥 하나 더 올라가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계시면 할아버지도 꼭 차려드리고, 만약에 할아버지 제사다 그러면 아빠 거 올려드리고 또 증조할머니 할아버지 것도 올려드리세요. 그거 별 차이 안 나는데 꼭 그렇게 목을 잡아서 아버지니까 아버지만 이렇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살고 이 행복한 이 삶을 요구하고 우리 후손이 잘 되길 바라면 제사를 성의껏 정성껏 차리시면 여러분 한 그릇 더, 국도 한 그릇 더 이러시면 여러분 좋은 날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그냥 공을 들여서 빈 공은 없어요. 꼭 공 들이고 내 정성에 따라 복은 꼭 와요. 여러분들이 못 받은 그 후손은 꼭 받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푸짐하게 많이 차려드리세요. 그러면 돼요. 교회 목사님도 제사밥 받아 먹으신 분 많습니다. 여러분 어느 집이다, 개똥이 집이다, 소똥이 집이다만 안 찾아서 그러지, 예를 들어서 덕분이 집이라고 했으니까 덕분네 집도 목사님이라도 받아 먹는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마님, 그러면 딸이 지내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댓글에 있었거든요.
자, 따님이 제사, 따님 요즘은 한 명이란 말이에요. 아들 아니면 딸이란 말이에요. 뭐 아들, 딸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근데 딸이야. 근데 저 시집을 갔어, 조씨 집안에. 근데 저기 뭐 장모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제삿날이면 이제 박씨 집안에서 예의를 갖춰야 돼요. 조씨 집안에 사돈이라 그냥 그냥 못 들어오세요. 이건 사돈인데 딸이라고 해서 이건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서의 예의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죽은 세상에도 이 세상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세상하고 똑같아요. 사돈네 집에 막 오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면 따님이 제삿날이 음력으로 뭐 일월 이십일이면 일월 오일 날 쌀을 갖다 놓고 어머니 성함을 쓰세요. 아버지 성함이라. 그래갖고 쌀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위패를 올려놓으시고, 자, 매달 며칠 날이 제삿날입니다. 일월 십오일이 제삿날인데 박씨 집안의 엄마 아빠를 이 딸이 저희가 모시려고 하니 이 성주에서도 받아줘야 되거든요. 조신의 집안에서도 조상에서도 안 받아주고 그 성주에서도 안 받아주면 제사 지내놓고 뒤집어졌다. 제사 지내놓고 부부가 싸우고 제사 지내고 나서 자꾸 넘어지고 제사 지내고 났는데 집안에 유리창이 깨져버리고 다 이게 조, 제사 탈이거든요. 그러니까 따님이 지내는 거는 뭐라고 안 하는데 예의는 갖추세요. 남자 쪽 집안의 사돈한테 예의를 갖추셔야 돼요. 그래서 알려야 돼요. 그 성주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편하게 들어와서 제사밥을 드실 수 있게끔. 그래서 제삿날 그 쌀에 꼽아져 있는 위패도 꼽으시고 그 쌀로 제사밥을 차리세요. 그리고 성주상을 따로 차려주셔야 돼요. 박씨 집안에서 조씨 집안의 제사밥을 막 그렇게 할 수는 없는 법이에요. 그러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저런 게 어디 있어요 하지 마시고요. 그거는 제 말 맞아요. 여러분, 이건 분명히 제 말이 맞아요. 성주상을 차려서 조씨네 집안의 성주님한테 오늘 제가 이래이래해서 시집을 와서 오늘 첫 제사를 지내오니 이쁘게 봐주세요. 그래야 돌아가신 분이 편하게 돌아 드신다고요. 못 들어와요. 입구에서 사돈이 입구 성주가 허락을 안 하면. 그러면 제사 열심히 차렸는데 어떻게 못 드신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여러분 꼭 제사를 그렇게 해서 방법을 일러드렸어요. 제가 분명히. 그러니 돈 안 들어가고 중요한 방법을 일러드렸어요. 이거는 무속 선생님들이 아시는 분보다 모르신 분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일러드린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제사 꼭 지내세요. 따님이 제사 지낼 때 예의만 갖춰서 성주하고 남편분 조상한테 알리면 된다, 이 소리입니다.
마마님, 제사 언제까지 지내야 돼요?
네. <laughs> 덕분 씨가 솔직한 얘기네요. 남자라서 솔직한 것도 있고 또 어머니들이 가끔 그러세요. 언제까지 이 집 제사를 지내야 됩니까? 그래서 이제 시간이 흐른 분들은 합쳐요. 제일 어르신 나이 많으신 분들하고 합쳐서 제사를 지낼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됐겠죠? 본인들도 이제 제사를 합치면서도 조금 불안한 거야 이제. 근데 제사는 언제까지 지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 어머니들 제사는 계속 지내야 돼요. 계속. 그러면 제사를 언제까지 지내야 될까요? 라고 그런 질문은 안 되고요. 제사는 어떻게 하면 잘 지내는 걸까요? 라고 저희한테 질문을 하셔야 돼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사를 내 조상님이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난 정말 너무 잘 차렸어. 우리 부모님 평소에 좋아하는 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좋아하는 걸 잘 차렸는데 가끔들 그래요. 근데 드셨을까요?
안 드셨을까요? 라고 물어봐요. 자, 제사는 일단 사람이 죽으면 삼 년은 의무적으로 지내주셔야 돼요. 지내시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예요. 자, 삼 년 지내고 난 다음에 큰아들이 지내냐 둘째 아들이 지내냐, 자, 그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일단 회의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조덕분네 집에서 제사를 지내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자, 덕분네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스님들이 사십구 제를 하잖아요. 왜? 이분이 세상을 잘 살았는지 죄를 짓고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본인만. 본인만 아는 거예요. 세상을 착하게 살았는지 착하게 안 살았는지, 업이 있는지 없는지. 스님들은 업이 있는지 없는지 스님들은 모르기 때문에 불경과 염불로 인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사십구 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올라갔어. 그런데 무속인한테 딱 오니까 사십구 제 진우기를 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했는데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십구 제를 올려드렸는데 그분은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다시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한을 못 풀어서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무당들이 이제 진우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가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덕분씨 질문. 이제 됐죠? 이제 제사 안 지내도 되죠? 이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제사는 그렇게 하도 제사는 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 년을 갖다가 저희가 무조건 지내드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제사를 왜 지내야 되고 왜 음식을 어떻게 잘 드시는지 알려드릴게요. 삼 년 지나고 제사를 정확히 열 시 사십 분, 열한 시에서 한 시까지 정확히 지내세요. 그래서 음식을 먹어보세요. 끝나고 음식을 한번 먹어보세요. 음식이 상했으면 또 드시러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지 못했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삼 년이 지나고 진우기를 했든 사십구 제를 했든 삼 년이 지나고 제사상을 딱 차리고 열 시 사십 분부터 한 시까지 차려놔요. 그런데 제사가 끝나고 덕분씨가 딱 음식을 먹었는데 안 상했어. 그러면 음식을 어디서 드셨냐? 하늘 천상에서 드신 거예요. 죽은 영가님은 흠식을 한다고 그래요. 향으로 냄새로 맡은단 말이에요. 자손이 제사를 차린 날 위에서 하늘에서 드시는 거예요. 그 소리는 뭐예요? 잘 올라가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음식을 딱 먹었는데 안 상했으면 편안하게 위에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제사 지낼 때마다 음식이 상해 있어. 그러면 그분은 못 올라가고 제사만 받아먹고 있는 거예요. 못 올라가신 거예요. 하늘나라든 천당이든 지옥이든 올라가셔야 되는데 못 올라가신 거예요.
흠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드시고 하늘나라를 가셨든 천당을 가셨든 극락을 가신 분들은 제삿날 하늘에서 드시기 때문에 음식이 안 상해져 있고 흠식을 하신 거고, 우리 조덕분 할아버지 할머니가 올라가지를 못하고 이 고통을 다가고 있으면 제삿날 음식이 상해 있어요. 그걸로 제사를 잘 지냈는지 안 지냈는지, 나의 조상님들이 편안하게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지내줘야 돼. 끝까지. 우리가 살아서 이 대한민국에 살고 내가 뿌리가 조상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뿌리가 없이 저는 그냥 하늘나라에서 뚝 태어났어요. 어, 그러세요? 그럼 제사 지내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누구 몸을 통해서 우리가 나왔어요? 부모님의 몸. 부모님이 조상이잖아요. 돌아가시면. 그분들의 몸을 통해서 나오신 분이라면 그분들의 제사는 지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사는 언제까지 지내야 됩니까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답을 내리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그냥 하루아침에 내려온 사람인지 내 부모님을 통해서 내려온 자손인지 여러분이 답을 내리시고, 그 답을 잘 제사밥을 드셨는지 극락을 못 가고 계신지는 제가 답을 드릴게요. 그 대신 정확해야 돼요. 열 시 사십 분에서 한 시까지 차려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드셔보세요. 그랬는데 음식이 상하지가 않고 음식 맛이 똑같으면 우에 극락에서 음식으로 통해서 드신 거고, 먹었더니 상하고 냄새나고 그거는 올라가지 못하고 명을 채우지 못해도 못 올라간다고 했죠. 스님이 불경을 통해서 염불수를 통해서 올려드렸어요. 고승이 올려드렸는데도 올라가신 분도 있지만 못 올라가고 자손의 한이 지고 내 명을 못 채우고 어떠한 벌로 인해서 내려오신 분, 한으로 인해서 내려오신 분들은 음식을 차리면은 상에 있다는 거. 어, 그게 바로 제사의 의미고 제사를 지내야 되는 거고. 그런데 덕분 씨가 저한테 두 가지를 물어봤어요. 그럼 마마님 왜 병풍을 쳐야 됩니까? 라고 했어요. 병풍을 왜 쳐야 되는지는 다음 시간에.
선생님, 어, 이번엔 시청자 의견입니다.
네.
제사를 지내면 조상님이 드시고 가는 걸까?
<laughs> 드시고 가는 걸까? 드시고 가죠. 응감하시고 가죠. 그러니까 우리는 직접 이렇게 음식을 먹잖아요. 맛보고 씹고 즐기고. 조상님은 오셔서 응감을 하신다 해서 감흥을 내리세요. 음, 이만큼 내 자손들 얼굴 한번 보고 이런 정성 끝에 이렇게 배부르게, 그러니까 감흥하시는 게 드시는 것과 같아요. 그냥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데서 먹는 게 아닐 뿐이지 드시는 겁니다. 네, 그건 정확해요.
어, 그러면 이번에 이제 추석도 있고 또 이제 설날도 있는데 차례를 이제 지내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뭐 지역마다 다 다르다 그러고 집마다도 다 다르고.
맞아요. 어, 그건 좋은 생각이에요, 대표님. 그거 질문은. 왜냐면 손님들이 요새 그걸 너무 많이 물어보셔서. 자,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자, 기본적인 과일은 들어가야 되는 게 필수적인 기본은 있어요. 이거는 뭐 어떤 지방을 떠나서도요. 배, 사과. 이거는 우리가 제사상에 늘 올리잖아요. 그렇죠? 차례상에도 올리고. 그리고 뭐 밤대추 올리는 지방도 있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과일 세 가지, 나물 세 가지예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전 세 가지. 근데 어떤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돈이 없어서 제사상을 많이 못 차려서 우리, 우리 조상님들이 배가 고프고 우리 집에 안 풀리나 봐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실질적으로 조상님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감흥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우 그거 많이 차린다 해서 배 터져 이러시는 게 아니에요. 정성떡을 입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만큼 정성을 들여서 차린 거지. 그리고 또 하나, 차례라는 거 시간, 조상님을 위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한 가지 한 가지를 준비한다는 거 그 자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감흥이 이르는 거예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성이 더 중요한 거지 차리는 과일 개수는 관계가 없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차린다 했을 때는 뭐 사과, 배 이 정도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물 한 그릇, 밥 한 그릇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거를 묻는 경우가 있더라고. 살아생전에 우리 뭐 할머니가 이거 좋아했어요. 살아생전에 우리 할아버지가 이걸 좋아했어요. 올리셔도 돼요.
아,
응. 우리 할머니가 빵을 좋아했어. 카스테라를 사서 거기 제기에 받쳐서 올리세요. 그런 걸 보시는 거지. 조상을 섬기고 기억하는 마음, 바라는 마음, 우리 자손들 잘 되게 해달라는 마음을 보시는 거지, 실질적으로 올리지 말아야 되는 금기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기본적인 과일상이 올라가고 그 위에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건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제사를 지내잖아요. 제사.
네.
보통 열한 시에 이렇게 지내잖아요.
어, 그렇죠.
뭐 불가피하게 뭐 아홉 시 반, 아홉 시 이렇게 지낼 때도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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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사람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럴 때는 그러면 조상님이 못 오시나요? 뭐
그거는 아닌데, 웬만하면 그래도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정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간이라든지 혹은 어떤 기본적인 조상님들이 여기까지 당도하시는 어떤 그런 규율은 좀 지켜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혹여라도 빨리 지내시게 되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향을 태우고 문을 살짝 열어놓죠. 제사 때는. 그처럼 조상님 어떤 배웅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냥 그럴 때는 아유 오늘은 좀 빨라서 죄송합니다. 정말 그냥 살아계셔서 앞에 계신 것처럼 말씀하세요. 그럼 뭐 조상님이 안 오시겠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음. 감사합니다. 용천당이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이번 주제 제사거든요.
네. 응.
제사.
응. 제사 좋지.
방송용 아닌가요, 선생님?
<laughs> 제사 뭐 어쩔까?
제사를 잘 지내는데 왜 우리 조상님은 안 도와주나요?
응. 나도 알 수가 없네. 내가 죽어서 가르쳐주면 안 될까?
제사라는 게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아마 같은 성씨대로 각기 개인이 지냈던 게 아니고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유추를 해보건대 매우 높아. 여러 가지 뭐 책이나 이런 거를 겸해서 봐도. 그러면은 그게 갈라서서 내 부모, 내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지내게 시작한 게, 자, 일제시대 독립이 끝나고 구한말 시대에서부터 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왜냐면 그때 집단으로 단체로 모여서 뭔가를 하지 못하게 했어. 어, 그러니까 제사가 당연히 거의 없을 수밖에 없었던 세대거든. 근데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면서 양반도 없고 상놈도 없는 시대가 돼버렸잖아. 그러면은 그때 뭐 양반은 몰락한 데도 있을 거고 상놈은 부를 이룬 데도 있을 거고 뒤죽박죽 된 사람 환란의 시기였잖아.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천하게 살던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면 양반 가문처럼 위세를 떨칠 수 있는 본보기식으로 그때부터 허례허식이 시작됐다라고 얘기를 해. 근데 가능성이 있다고 믿어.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어느 왕 때인가 보면은 품계별로요, 부모님 제사만 지내야 되는 벼슬아치가 있었고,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있었고, 사대조까지 지낼 수 있는 사람이 벼슬대로 분류가 돼 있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제사를 지냈을까? 거의 시제라고 봐야지. 그것도 양반 가문에서. 그래서 제사 문화라는 게 정확하게 뭐 조유리시, 홍동백서 이게 중국에서 건너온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없어. 그게 천구백육십 년대에 정확하게 우리나라 국민한테 인지가 됐다고 그래. 뭐 때문에 그런가. 근데 그 전에는 그런 것들이 없었다는 거야. 퇴계 일왕 선생님네도 제사상 차리는데 오만 원밖에 안 든디야.
물가가 상승해.
어, 그런데도 올리는 게 작아. 포, 술, 떡 한 가지, 뭐 과일 하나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올리신다는 거지. 내가 얘기했지, 사과가 언제 나왔어? 구한말에 나왔어. 우리나라엔 사과가 없어. 그럼 그 옛날에 그 많은 과일과 그 많은 전들을 올리고 제사를 지냈을 수 있었을까? 계란 하나도 먹기 힘든 세상에. 이게 언제부터 변질이 됐는지 나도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아마 제사가 그때부터 개인적으로 지내기 시작한 게 제사에 목숨 걸고 지낸다는 거지. 공자 제자가 공자한테 그랬다잖아. 우리 어머니 제사상을 어찌 차려드릴까요? 그랬더니 공자가 네가 엄마가 평소에 잘 드시던 거 올려드려라 그랬대.
선생님, 근데 이제 어찌됐건 시대가 변해서 제사를 이제 상을 차리고 전을 붙이고 올렸잖아요.
그렇지.
계속 받아오셨던 거죠.
그렇지.
그러면 지금은 또 적게 올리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어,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막 기름기 있는 막 전이나 맛있는 과일도 있고 좋아하는 것도 있었는데 갑자기 포 하나, 물 하나.
이게 어, 그렇지. 내가 마음이 찝찝하지. 우리 선생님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야, 신하고 귀신하고 사람하고 차이는 뭔 줄 아냐 이래. 우리 선생님도 이 방송 찍었잖아. <laughs> 그 선생님 그때 모르겠는데요 그랬어. 그랬더니 야, 신은 눈으로 보고 귀신은 냄새를 맡고 사람은 맛을 봐야 하는 거야. 별거 없어 <laughs> 이러더라고. 그 말이 맞아. 그럼 우리가 제사상 차릴 때 뭐라 그래? 흡향을 한다고 그러죠. 귀신이 먹진 않잖아. 냄새를 맡는다고. 그래서 음식을 하면 그런 내 기름 냄새, 고소한 참기름 냄새에 온다고 그래, 조상이. 근데 강원도 굿 하시는 분들은 나물을 삶아서만 올리지 절대 무쳐서 올리지 않는다는 거야. 그것도 이해가 가. 글쎄, 옛날에 참기름이 흔했을까?
그러니까 이게 전통 방식이라고 말 못해. 시대가 변하면서 제사 문화도 변한 거지. 그래서 나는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교회 다니면서 제사 안 지내는 분들이 있어, 그지?
네.
자기들 나름대로 그냥 예배로만 끝내.
추도 예배.
그치, 추도 예배식으로. 그래도 조상덕 보는 놈은 봐. 제사 쎄가 빠지게 지내도 못 보는 놈은 못 봐. 글쎄 제사라는 게 크게 의미가 있을까? 그냥 내 부모를 기억하고자, 내 할아버지 할머니를 기억하고자 정성을 다하면 효를 다하는 것뿐이지 덕을 바라고 제사를 지내면 안 된다는 거야. 뭔가 이익을 취하고자 그런 행위를 했을 때는 덕이 아니라 해가 온다고 봐, 나는. 그래서 뭐든지 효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정성껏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해요. 또 내가 제사를 지내서 덕을 봐야지, 제사 안 지내서 니네 집구석이 이래, 이건 절대 아니야. 그런 일은 없어. 확실하게 해줄게.
선생님, 어, 조상님의 덕을 받으려면 조상님을 먼저 대우를 해줘야 된다.
네. 음. 음.
그때 이제 일반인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제사입니다.
음. 음.
근데 제사를 잘 지내는데 조상님은 왜 잘 안 도와주실까요?
음. 음. 그렇죠. 많이 궁금들 하실 것 같아. 실은 나도 신받기 전에는 그랬어요. 왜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는 나를 안 도와줄까? 동생들 셋 키우고 이렇게. 아, 다른 거 필요 없다고. 진짜 정말 잘 지냈거든요. 다 필요 없어. 그냥 밥만 먹고 살게 해달라고 했는데도 내가 몸소 느끼기까지는 없었어요. 단 한 번도. 그러면 제사는 매년 지내. 내가 무당이기 전에 나도 일반인이었으니까. 그러면 왜 덕이 없을까요? 중학교하고 우리, 우리도 일반인으로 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나와야지 학벌로 인해서 직업을 선택을 하고 배운 것만큼 솔직히 머리에 지식이 있죠. 돌아가신 양반도요, 제사밥을 차려서 이 후손들한테 와서 도와주기까지 그 사람도 또 시간이라는 게 필요해요. 사후 세계에서 닦아야 돼요. 그 사람은 사후 세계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하셔야 돼요. 제사상을 잘 차렸다 해서 이 사람이 바로 와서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집들 보면, 우리 사돈 어르신 댁을 보면 제사를 지낼 때 하다못해 참기름, 들기름, 간장 쓸 거 아니에요, 소금? 이번 제사 지낼 걸 생각해서 새로 사요. 기존에 있던 걸 쓰지 않고. 그러면 며칠 후에 있다고 또 다 제사에 또 새로 사시더라고. 이런 집들은 지난 몇십 년 동안 이 방법대로 쭉 해왔기 때문에 조상의 덕을 받아요. 근데 네 그냥 나물 사서 고춧가루 올려갖고 나물 묻혀, 마늘 넣어갖고 무쳐갖고 안 도와줬다게 돌아가신 양반들은 마늘을 안 먹잖아요. 못 먹어요. 근데 사육채라 그래서 금행 금기해야 될 조미료가 있는데 넣은 것까지는 좋아. 그거 먹고 그분들 식사할 수 없어요. 원래대로라 그러면 그분들이 닦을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음식 가짓수를 많이 차리는 게 아니고 진짜 배기로 차려야 돼요.
소금하고 들기름만 넣고 음식해야 돼요. 그러면 진짜 맛없을걸요? 그렇잖아요. 소금에서 뭔 맛이 나. 그래서 소금을 몇 년 전부터 미리 사다 놨다가 간수를 다 뺐다가 야를 볶아서 써야 소금에서 감칠맛이 나요. 그냥 햇소금 넣어보면 짜서 못 먹어. 아무 좋은 들기름 넣어도 못 먹어요. 그리고 나물 세 가지에 탕 올리고 뭐 전 올리고 수육 올려도 이 그분들 형식에 맞게 하지 않으면 정말 숟가락 못 들어요. 저 돌아가신 양반들. 옛말에 문지방을 못 넘은다겠어요. 절차가 없으면 못 넘어. 우리 사람은 그냥 넘어와. 돌아가신 양반들은 저 문지방을 못 넘어요. 이 제사상 하나 받으려면 문지방을 넘어와야 되는데 절차가 다 바뀌었는데? 그럼 요즘 제사 언제 지내요? 초저녁에 지내보잖아. 원래 제사는 언제 지내는데? 새벽 밤 열한 시 반에 지내요. 정확히 열한 시가 넘어야지 제사를. 근데 요즘은 여덟 시, 일곱 시, 다섯 시면 지내보잖아. 그래놓고 제사 덕이 없다 그러면 안 되는 거고. 시간하고 절차, 방법을 지켜야 돼요. 음식 가짓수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내가 제사 지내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오십 년, 팔십 년 전 할머니야. 나물 세 개, 밥 하나, 탕국 하나만 해도 제사밥 받을걸요? 내가 죽고 나서는 피자, 치킨을 올려야지 난 제사밥 받을 거야. 그죠?
살아생전에 자기가 좋아했던 음식.
그죠? 뭐 잡채 이런 거 필요 없다고. 많이 올려놓고 방법은 안 지켜. 그렇잖아요. 대신 시간은 지켜줘야지. 그게 쌓이고 쌓여서 그분이 그거 먹고 드시고 음향하고 가셔서 사후세계에서 닦아. 어느 시간 잘 닦아서 그러면 그때 정말 도와주러 오실 수 있어요. 딱 한 번만 도와줘도 팔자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찔끔찔끔 세 번, 네 번 도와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형식, 절차, 방법을 제대로 한다 그러면 상다리 휘어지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제사 지내는 어르신들 나이대는 평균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분이니 나물 세 가지에 밥 하나, 탕국 하나면 끝날 거예요. 술도 세 가지, 네 가지 필요 없고 잘 사는 문중에서야 떡도 캐채 올리고 과일도 캐채 올리고 우리는 그런, 솔직히 우린 그런 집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나물 세 개 탕국 하나, 시간 맞춰서 절차 맞춰서 소금 미리 사놔서 볶았다가 간수 뺐다가 볶아서 그것만 해도 감칠맛 날 거니까. 그렇게 해서 차린 제사상을 삼 년, 사 년 차렸어. 그러면 그때부터는 큰 덕은 아니더라도 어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알, 몸에서 느낄 수는 있을 거예요. 지키지도 않고 차리기만 해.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덕이 없는 거예요.